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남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주전남 행정통합이 지역산업 확장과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통한 경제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현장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지난 26일 광주 북구 빛고을 창업스테이션에서 광주전남 행정통합 경제산업 분야 직능별 시민공청회를 열고 각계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이번 공청회는 자치구 순회 시민공청회와 병행해 진행된 분야별 직능 공청회로 행정통합이 지역경제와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집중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기정 광주시장을 비롯해 인공지능과 반도체, 에너지 산업계, 경제단체와 농민단체, 연구기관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강기정 시장은 행정통합 추진 배경과 경과, 특별법 주요 내용과 향후 계획을 설명했고, 이후 진행된 의견 수렴 시간에는 경제산업 현장의 다양한 제안이 이어졌습니다. 경제단체와 산업계는 광역경제권 형성을 통한 투자 유치 여건 개선과 기업 활동 효율성 제고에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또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 도입을 위한 제조업 데이터화 지원과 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 강화를 통해 지역산업 규모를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농업인들은 도시농업의 광역 단위 정책 추진으로 판로 확대와 농가소득 증대가 가능하다며 농업 경쟁력 강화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강기정 시장은 통합으로 산업의 규모가 커지고 좋은 기업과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져 청년이 머무는 특별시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광주시는 이번 공청회에서 나온 의견을 통합 정책 설계에 적극 반영하고 분야별 직능 공청회를 순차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호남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였습니다.